오늘 아침 서울에서 수원으로 달렸다. 충북 진천의 고객님께 완벽한 차를 드리기 위해 2020년형 기아 K7 프리미어 2.5 GDI X 에디션 차량. 주행거리 17,000km. 겉보기엔 좋았지만 확인할 게 많았다. 외부 주차장 탓에 먼지투성이. 앞 타이어 두 개는 마모 심했고 기름은 거의 없었다. 이 차를 진천으로 보내기 전에 모든 걸 제대로 점검해야 했다. 엔진부터 브레이크 및 하부 상태, 에어컨 작동 여부 및 버튼류 확인까지. 작은 흠이라도 놓치지 않기 위해. 고객님의 신뢰는 이런 꼼꼼함에서 시작된다. 이전에 본 차? 믿음이 안 갔다. 고객님께 솔직히 말했다. 이건 아닙니다. 그래서 이 K7을 골랐다. 꼼꼼히 점검한 이 차, 고객님께 딱 맞을 거란 생각이 들었다. 차주와 가격 협상은 쉽지 않았다. 긴 대화 끝에 서로 납득할 가격을 찾았다. 계약 성사. 이제 이 K7을 완벽히 준비할 차례였다. 새 차로 먼지를 싹 닦았다. 주유까지 깔끔히. 점검 끝낸 K7. 이제 새 주인을 맞을 준비 완료. 내일 아침 이 K7은 진천으로 간다. 최선을 다해 마무리한 상태로 탁송기사님께 잘 부탁드린다고 당부한다. 고객님의 설렘이 전화 너머로 들렸다. 이 차가 새로운 시작이 될 거란 기대. 친절한 지윤 씨는 항상 고객님 입장에서 차를 마주한다. 당신의 다음 차. 친절한 지윤 씨와 함께하세요.